믿음이라는 주제입니다. 아, 두 인물이 대표적으로 등장하는데 한 인물은 무지막지한 믿음을 가진 회당장 야이로입니다. 사실 관리라고 표현되어 있죠. 그와 반대로 또 한 인물은 아주 애처롭고 갸냘픈 여린 믿음으로 다가온 한 여인입니다. 그 두 이야기가 겹쳐져 있죠. 우리가 구원받는 유일한 전제는 구세주 예수님을 향한 믿음입니다. 그리고 그 구원을 누리는 믿음이 또 있는데 그것을 신뢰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록 음, 조건적인 구원, 부르심을 입고 출애굽하지 않습니까? 그 이후에도 광야 가운데 끊임없이 믿음의 훈련을 받았듯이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무조건적인 구원을 입은 우리도 이 예수님의 신뢰의 훈련 지금 계속 받고 있는 중입니다. 자신과 상황 등에 얽매이지 않고 주님 한 분만 바라보며 그분을 온전히 신뢰한다는 것이 우리가 다 경험해 보지만 얼마나 참 어려운 일입니까? 쉽지가 않습니다. 십팔 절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 한 관리가 와서 절하며 이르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하니. 어, 그 딸을 잃은 아비의 마음을 생각하면 죽은 딸을 살려달라 하는 그런 간청은 이해할 만합니다. 하지만 죽은 사람을 어떻게 살린단 말입니까? 한편으로 아주 무지막지한 믿음이죠. 어, 미스테리하기까지 합니다. 참 배우고 싶습니다. 이런 믿음은요. 나도 그런 믿음 가지고 싶다 하는 마음 생깁니다. 닮을 수 있다면 닮고 싶고 누군가 줄 수 있다면 너무 받고 싶은 그런 믿음입니다. 쉽지가 않은 믿음인데요. 제가 청년부에 있을 때니까 아주 옛날이죠. 좀 리더급의 선배 축에 들었는데 그때 이제 수련회를 한 두 시간 거리를 가서 수련회를 하고 이렇게 사박 오일 수련회를 다 마치고 오는 길이었습니다. 이제 다 차를 타고 이쪽 밴 저쪽 밴 나눠서 타는 순간이었는데 한 밴에 운전하시는 분이 깜빡하고 그 옛날 차니까 키를 꽂아두고 이제 차문을 잠근 거죠. 큰일 난 겁니다. 한 열댓 명은 이제 지금 집에 못 갈 판이니까 아주 당황스러운 상황이었습니다.
어, 제가 순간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은 수련회 바로 끝나고 난 다음이니까 어, 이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이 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문, 손, 그 차 문을 붙잡고 기도를 딱 하려고 하다가 아니, 보는 눈이 너무 많은 거죠. 이게 순간 또 어떤 마음이 드냐면은, 야, 이거 뭐 다른 방법도 있는데 괜히 기도했다가 안 되면은 수련회 받은 은혜 다 날아가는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때 조마조마한 겁니다. 제가 직접 할 수는 없어서 담당 전도사님을 물끄러미 바라봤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제가 어, 이거 우리 기도해야 되지 않냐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되는 거 아니냐고 비겁하게 그런 말을 했습니다. 그때 이제 전도사님이 저를 그냥 물끄러미 <laughs> 바라보고 계셨던 그 눈이 아직도 선합니다. 아는 것과 행하는 것이 이렇게 참 다른 것 같습니다. 아, 전도사님이 이제 그런 마음을 가지면서 저를 보시고 계셨던 것 같아요. 네가 기도하지 왜 나한테 <laughs> 그러냐고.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때 우리가 기도를 해서 문을 열었어야 되는지 아니면 다른 방법으로 이 난국을 해결했어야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신앙과 현실은 참 많이 다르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때그때 지혜, 지혜 주시는 대로 행하는 모습이 꼭 필요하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오늘 이 회당장은 잠긴 차문을 여는 정도가 아니라요, 죽은 사람을 살려내라 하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무지막지한 믿음입니다. 다른 사람이나 어떤 환경을 의식하지 않는 그런 사람, 그런 믿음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와는 반대로 또 한 사람이 등장하죠. 늘 타인을 의식하며 살아야 했던 한 여인이 보입니다. 이십 절을 보시면 열두 해 동안이나 혈루증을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 여인은 다른 사람을 의식하며 살지 않으면 안 됐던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태도를 보였겠죠. 그냥 와서 예수님께 간청한 게 아니라 예수님의 뒤로 몰래 왔어요. 예수님이 안 보이게끔. 그리고 예수님의 겉옷, 그것도 여기서 보니까 끝자락입니다. 끝자락. 끝자락을 잠깐 만지고 도망갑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이렇게 이 여자는 자신감이 없었을까요? 그가 가진 병 때문이었습니다. 혈루증을 앓고 있었습니다. 만성 하혈증인데요. 레위기 십오 장에 보시면 이 혈루증이 있는 여인은 부정한 여인으로 취급되어서 접촉을 금했습니다.
그래서 격리가 되었죠. 이 격리가 지속되고 오래되다 보면은 병을 낫게 하고 전염을 막겠다 하는 취지가 있지만 그것을 넘어서 사회적인 낙인과 차별로 이어지는 것이 일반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이 여인은 적어도 예수님을 엘리야급 선지자로 믿었던 겁니다. 열왕기하 이 장에 보면 엘리야의 겉옷이 엘리사의 손에 있습니다. 그래서 엘리사가 이 엘리야 선배의 겉옷을 가지고 요단강을 건널 때 막 강을 치거든요. 그랬더니 요단강이 좌우로 막 갈라지잖아. 그래서 마른 땅을 걸어갈 수 있게 됩니다. 아마 그 이야기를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겉옷만이라도 만지면 엘리야의 역사와 능력이 내 안에서 일어나 치유받지 않았을까 하는 믿음이 있지 않았었나 생각이 됩니다. 믿음이긴 합니다. 그런데 이 이렇게 치유를 받은 여인을 그냥 놔줄 수도 있었는데 마가복음 오 장에 보면 좀 더 사실적이고 구체적으로 이 이야기가 더 전개가 되는데요. 도망가는 여자를 이제 예수님이 세우시죠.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을 보십시오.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어, 사실 여자는 굳이 여러 사람이 보는 앞에서 서야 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적어도 그 사람의 동기에서는 없었습니다. 어, 그러나 그렇게 해야 했던 이유는 예수님 안에 그 동기가 있었다는 거죠. 예수님은 그 여자를 다시 불러 세울 필요가 있었다는 겁니다. 병 낫는 게 다가 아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기 위해서였을 것입니다. 굳이 그렇게 불러 세워요. 많은 사람 앞에 멸시받는 한 여인이 물끄러미 서 있는 겁니다. 왜 그러셨을까? 율법에 보면요, 레위기에 보면 십오 장에 보면은 혈루병 앓는 여인이 만약에 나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나았음을 제사장에게 가서 보이고 제사장은 그 여인에게 제물을 받아 정결의식, 제사 형식의 어, 순서를 거쳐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지금 사실은 그것을 하고 계신 겁니다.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 앞에 혈루증, 혈루가 마른 것을 보이고 정결의식과 같이 그분의 말씀으로 깨끗게 되는 순간, 그것이 그 딸에게 필요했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딸아 안심하라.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해주신 것이죠. 육신의 구원에서 나아가 이제 영혼의 구원을 받는 그 순간입니다.
겉옷만 만졌다면 야, 역시 엘리야의 그 겉옷처럼 이 사람의 겉옷이 능력이 있구나, 여기서 그쳤을 수도 있는데 예수님이 다시 부끄러운 가운데 그 여자를 세우고 이 말씀을 주시니까 그 여인 속에 있는 내면의 상처도 치유를 받았고 그 여인의 마음 가운데 영적인 구원이 어떤 것인지도 인격적인 말씀을 대함으로 말미암아 얻을 수 있었던 진리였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참 아찔한 순간이죠. 병만 나았을 때 그냥 갔으면 어쩔 뻔했습니까? 소원만 이루고 돌아섰으면 어쩔 뻔했습니까? 그녀의 이러한 불완전한 믿음이나마 예수님은 인정해 주시고 오히려 덧붙여 완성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냥 갔으면 그 겉옷의 능력이 있구나 오해할 뻔했습니다. 성배를 찾아 방랑하던 십자군 퇴역 기사들처럼 그렇게 예수님을 오해하고 평생을 살았을지도 모를 일이었습니다. 이 여인이 이렇게 예수님을 만나고 이 말씀을 듣고 난 이후에 또다시 예수님을 찾아야 되는 그런 일이 발생하거나 그런 경우가 생겼을 때는 어떻게 했을까? 회당장은 저리 가라 할 정도로 담대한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갔을 것입니다. 이유는 간단하죠. 예수님을 만나봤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이제는 알기 때문이죠. 우리도 겉옷 믿음, 겉옷 신앙에 머무를 때가 있는 듯합니다. 기도응답이 되는 이유는 기도의 능력이나 나의 거룩이나 성실, 그것이 이유가 아니죠. 그 기도 자체에 신비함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기도를 들으시는 그분이 예수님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셔서 우리의 기도마저도 하나님은 응답하신다 믿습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보시죠. 예수께서 그 관리의 집에 가사 피리 부는 자들과 떠드는 무리를 보시고, 이제 장례를 치러야 되니까 피리 부는 사람들이나 애도를 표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던 겁니다. 이십사 절 이르시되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비웃을 만은 하죠. 그러나 언제나 예수님이 가는 길에 이런 비웃음 그리고 비웃는 자들, 신앙의 제삼자들이 항상 등장합니다. 이때 어떻게 해야 될까? 여러 무리가 등장하는데요. 어, 좋은 마음으로 왔을 겁니다. 이제 애도하고 위로하고 격려하기 위해서 그 자리에 그 가족들과 친지들과 함께했던 그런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좋은 마음으로 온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자기 상식과 자기 의에 갇혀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어떤 하시는 일에 대해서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하는 습성 같은 게 있는 듯합니다. 우리도 항상 경계해야 될 부분인데요. 내가 옳다는 것으로 예수님을 무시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건 비극이죠. 아, 예수님이 하시고자 하는 위대한 일, 그 순간에 그들의 비웃음이 있었다면 만약에 내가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했을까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내가 예수님이라면 그들이 보는 앞에서 죽은 자가 살아나야 했을 것 같습니다. 자, 봤지? 하나님은 이렇게 역사하셔. 너가 비웃은 것은 너희 안에 죄 때문이다 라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주셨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어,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나? 이십오 절 보시면요, 무리를 그냥 내보내셨다 합니다. 아무 대꾸도 않고요, 그냥 니네는 나가라 이제 이렇게 하는 거죠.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나와 하나님 사이에 제삼자들이 등장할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저는 예수님같이 해야 된다고 믿습니다. 예수님 지금 이때 무엇을 하고 계셨냐? 한마디로 집중하셨습니다. 내가 여기 왜 왔는지, 내가 지금 하나님의 부르심과 함께 하나님의 뜻을 받아 무엇을 해야 되는지 그것에 집중했습니다. 내가 여기 온 목적이 무엇인지, 수단이 아니라 목적이 무엇인지를 집중했습니다. 그리고 우선순위에 집중하셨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을 위해서 덜 중요한 것들은 그냥, 그냥 지나치신 것입니다. 어, 내가 하고 있는 이 일에, 이 사역에, 나의 열심의 본질이 무엇인지에 집중하셨습니다. 그래서 비본질적인 것들은 그냥 지나쳐 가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냥 지나가 버리셨죠. 무리를 내보내셨습니다. 예수께서 그래서 함께한 그 가족들과 제자들만 데리고 거기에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셔서 소녀의 손을 잡으심에 그 소녀가 일어났죠. 이것이 본질이요. 이것이 예수님이 하시고자 하는 그 중요한 일이면서 목적이었던 겁니다. 이 중요한 일 때문이라도 내가 하고 싶고 또는 순간순간 필요하다 생각하는 작고 잡다한 것들은 우리는 그냥 지나쳐 버릴 수 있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소위 잡상인들은 가라 이거 아닙니까? 소심한 징벌이 아니셨고 그 목적과 본질에 집중하셨던 예수님의 지혜로운 반응이셨습니다. 방해되니까요. 중요한 건 소녀이지 무리가 아니셨기 때문입니다. 이십오 절을 보시면서 이렇게 드는 생각이 저 개인적으로 있었습니다. 아까 그 여인은 겉옷을 통해서 병을 낫게 하셨잖아요. 그런데 지금 죽은 소녀를 일으키실 때는 예수님이 방법적으로 보면 그 소녀의 손을 잡으시고 낫게 하시거든요. 살려주시거든요. 왜 그러셨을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어, 그냥 예수님이 겉옷을 만진 그 여인처럼 아예 겉옷을 벗어서 죽은 그 소녀를 덮어주셨을 수도 있었는데 예수님은 손을 잡으시며 살려주셨습니다. 그 이유가 재미있게도 십팔 절에서 저는 드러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달라고 기도해서 그렇습니다. 그 아버지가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그 몸에 손을 얹어달라고. 그래서 그 소녀의 몸에 예수께서 손을 얹어 주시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어, 예수님은 이렇게 섬세한 분이십니다. 우리가 구체적으로 기도하면 그 구체적인 기도에 아주 섬세하게 응답하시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혈루병 걸린 여인은 예수님의 겉옷 끝자락을 만지자 즉시 병이 나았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병이 나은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전한 사람들을 피하고 싶고 여전히 수치스러워하는 그 마음은 여전히 있었습니다. 그 내면의 상처도 치유해주고 싶으셔서 굳이 예수님은 그녀를 찾아 불러 세우셨죠. 아, 그리고 그렇게 엘리야가 아니라 예수께서 그녀를 고치셨다는 것을 예수님은 말씀해 주셨습니다. 내가 너의 구세주다. 내가 너를 낫게 했다. 우리 예수님은 이렇게 한 영혼이라도 저버려, 어, 저버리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끝까지 완벽하고 섬세하게 돌보시는 줄 믿습니다. 회당장은 사랑하는 딸의 죽음으로, 그리고 그 이 여인은 자신의 병으로 모두 사실 예수를 얻었습니다. 세상에는 병들지 않고 늘 건강하면서 살고 있는 사람이 많습니다. 반면에 한없이 연약하지만 예수님만 밤낮 의지하며 인내하는 그런 분들도 있죠. 걱정 없이 잘 살지만 예수 없이 사실 죽어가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반면에 이미 죽었지만 믿음으로 예수의 생명을 영원 복락으로 누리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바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은 끊임없는 의지와 선택의 발로입니다. 아무쪼록 여러분 모두가 예수를 믿고 이 예수만 신뢰하는 참 신앙의 삶을 다 살아내실 수 있기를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가 삼백이십.